트로트 천재 정동원이 불후의 명곡 특별편 출연을 확정했다. 과연 누가 왕관을 차지할 것인가 기다리던 한 세대를 뒤흔들 충격적인 무대가 펼쳐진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그야말로 기대 이상, 상상 그 이상입니다. 트로트 천재 정동원 군이 드디어 불후의 명곡 특집 무대에 출격하며 과연 이번 주 왕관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에 대한 세간의 관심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세대를 뒤흔드는 전율의 무대가 예고되며 벌써부터 뜨거운 관심이 쏟아지고 있는 이 놀라운 순간을 자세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대기실의 긴장감, 변수가 아닌 승부의 판도. 무대 뒤 대기실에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긴장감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조명이 꺼진 스튜디오 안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서로의 호흡만 느껴지는 출연자들의 기싸움은 이미 시작되고 있었고, 제작진 사이로 바쁘게 오가는 스태프들의 발걸음과 이어지는 속삭임이 현장의 분위기를 묘사했습니다. 그 중심에는 누구보다 강렬한 시선으로 무대를 바라보는 한 소년, 바로 트로트 천재로 불리는 정동원 군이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뒤흔들 준비. 그를 향한 기대는 이미 폭발 직전이었는데 별표 별표 오늘은 모든 걸 뒤흔들 준비가 됐습니다. 별표 별표라는 짧고 굵은 그의 한마디는 현장 분위기를 단숨에 뒤집어 놓았습니다. 아직 무대에 오르지도 않았는데 그의 존재만으로도 대기실의 공기가 흔들리는 듯했으며 제작진들은 별표 별표 이번 특집은 역대급일 것, 별표 별표이라며 자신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경쟁자들은 서로의 얼굴을 살피며 한숨을 내쉬었는데 이유는 단 하나, 정동원 군의 등장 자체가 이미 단순한 변수가 아닌 승부의 판도를 바꾸는 결정적인 지점이었기 때문입니다. 초호화 라인업 속의 중심, 이번 불후의 명곡 특집 무대는 유독 치열했으며 실력파 가수들이 다수 합류하며 초호화 라인업이 완성되었습니다. 관객들은 속속 입장하며 서로에게 별표 별표 정동원 이번에 무슨 무대 보여준대, 이번엔 완전 새로운 스타일이라던데 별표 별표라고 속삭였고 기대와 불안, 그리고 설명되지 않는 흥분이 마치 문 앞에서 번개가 치듯 퍼져나갔습니다. 180도 달라진 충격적 무대와 전율의 순간. 드디어 무대 중앙 조명이 켜지고 났고 긴 웅장한 음악이 울렸습니다. 화면이 천천히 줌인하자 정동원 군의 뒷모습이 비쳤고 스태프의 질문에 그는 짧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순간 모든 소리가 사라졌는데 마치 시간 전체가 그의 숨결과 리듬에 맞춰 움직이는 것만 같았습니다. 성숙함과 카리스마, 무대가 밝아지자 관객석에서는 저절로 탄성이 터졌는데 그는 이전과는 180도 다른 모습으로 등장했습니다. 성숙해진 표정, 단단해진 눈빛, 그리고 어둠을 가르는 듯한 카리스마가 현장을 압도했습니다. 오프닝 첫음이 울리자마자 현장은 순식간에 폭발했으며 그의 목소리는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더욱 짙고 깊어졌습니다. 곡의 감정선이 치솟는 순간마다 관객석에서 전율이 밀려왔고 경쟁자로 나온 가수들조차 감탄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무대를 집어삼킨 에너지.
하이라이트 구간에 들어서자 조명 효과와 무대 장치가 동시에 터지며 분위기는 절정에 달했는데 정동원 군은 무대를 집어삼킬 듯한 에너지로 노래를 밀어붙였고 무대를 지켜보던 심사단도 놀라움에 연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마지막 고음이 울린 순간 스튜디오는 완전히 뒤집혔으며 관객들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기립 박수를 보냈고 소셜미디어 생중계창은 폭발하듯 급상승하는 댓글로 가득 찼습니다. 별표 별표 이건 전설이다. 오늘 무대는 역대급 말이 안 나옴 별표 별표이라는 반응이 모든 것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왕관을 차지한 트로트 천재, 끝없는 파장. 무대를 내려온 정동원 군은 숨을 고르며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그 미소는 단순한 만족이 아니었는데 오랜 시간 쌓아온 노력과 압박, 그리고 자신을 향한 시선들을 모두 이겨낸 자의 여유였습니다. 다른 출연자들의 무대 역시 뛰어났지만 정동원 군의 무대는 차원이 달랐다는 평가가 지배적이었습니다. 제작진조차 별표 별표. 오늘 이 정도의 파급력을 예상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별표 별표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 신동이 아니었고 이미 장르 자체를 흔들고 세대를 넘나드는 파급력을 가진 무대의 주인공으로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역사적인 우승. 드디어 결과 발표의 시간이 찾아왔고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조용해진 현장의 별표 별표 이번 특집의 최종 우승자는 정동원 별표 별표이라는 이름이 호명된 순간 현장은 다시 한번 폭발했습니다. 그의 눈에 잠시 스친 감격, 안도, 그리고 결의는 화면을 넘어 시청자의 가슴까지 전해졌으며 왕관은 마침내 그의 것이 되었습니다. 그의 이번 무대는 단순한 승리가 아니라 앞으로 펼쳐질 거대한 여정의 서막 같았습니다. 온라인을 장악한 화제성, 촬영이 모두 끝난 뒤 스튜디오 밖으로 나서자 그를 기다리는 것은 수백 명의 팬들이었습니다. 팬들은 감격에 눈물을 흘리며 그의 이름을 외쳤고 이 모습은 카메라에 담겨 온라인에서 순식간에 화제가 되었습니다. 소셜미디어 실시간 검색어는 이미 정동원 군의 이름으로 도배되었는데 정동원 충격 무대, 불후의 명곡 레전드 경신, 세대를 뚫은 감동 등의 문구들이 트렌드를 장악했고 방송이 끝난 지 1시간도 되지 않아 클립 영상은 수십만 회를 돌파했습니다. 음악 평론가들의 극찬과 미래에 대한 기대. 음악 평론가들 역시 칭찬을 아끼지 않았는데 별표 별표 오늘 정동원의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한 명의 아티스트가 자신의 세계를 완성해가는 과정이었다. 트로트를 재해석하는 방식, 감정의 폭발력, 완전히 성인 가수 이상의 내공이다. 별표 별표라는 평가들은 그의 성장을 증명하는 동시에 앞으로의 활동을 더욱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감정 표현력의 폭발. 특히 이번 무대에서 가장 화제가 된 것은 그의 감정 표현력이었습니다. 곡의 절정에서 그가 살짝 눈시울을 붉힌 장면은 방송 직후 바로 캡처되어 실시간으로 퍼져나갔는데 별표 별표 저 순간 진짜 울 뻔했다. 노래가 아니라 마음을 흔들어 버리네. 별표 별표라는 반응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았습니다. 정동원이라는 이름은 이미 또 한 번 세대를 아우르는 아이콘으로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역사를 새로 쓴 순간 방송이 끝난 밤 제작진 회의실에서는 별표 별표 오늘 이 기록 깨는 게 가능할까?
정동원 때문에 기준 자체를 다시 세워야겠는데 별표 별표라는 말이 오갔는데 이는 그가 보여준 퍼포먼스가 단순한 특집 우승이 아니라 프로그램의 역사를 새롭게 쓴 순간으로 기록될 것이 분명하다는 의미입니다. 모든 환호와 스포트라이트 뒤에서 정동원 군은 다시 마주해야 할 더 큰 무대, 더 높은 목표, 그리고 세대를 뒤흔드는 새로운 음악을 향해 조용히 연습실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정동원, 불후의 명곡 왕관을 쓰다. 트로트 천재에서 세대를 초월한 아티스트로의 진화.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류타임즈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그야말로 기대 이상, 상상 그 이상입니다. 트로트 천재 정동원 군이 드디어 불후의 명곡 특집 무대에 출격했습니다. 과연 이번 주 왕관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 세대를 뒤흔드는 전율의 무대가 예고되며 벌써부터 뜨거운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한류타임즈와 함께 그 놀라운 순간을 확인해 보시죠. 대기실을 압도한 카리스마. 승부의 판도를 바꾸다. 무대 뒤 대기실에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긴장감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제작진 사이로 바쁘게 오가는 스태프들의 발걸음, 그리고 이어지는 속삭임. 그 중심에는 누구보다 강렬한 시선으로 무대를 바라보는 한 소년, 바로 트로트 천재로 불리는 정동원 군이 있었습니다. 모든 걸 뒤흔들 준비, 그를 향한 기대는 이미 폭발 직전이었습니다. 오늘은 모든 걸 뒤흔들 준비가 됐습니다. 짧고 굵은 그 한마디는 현장 분위기를 단숨에 뒤집어 놓았습니다. 아직 무대에 오르지도 않았는데 그의 존재만으로도 대기실의 공기가 흔들리는 듯했습니다. 역대급 변수, 제작진들은 별표 별표 이번 특집은 역대급일 것 별표 별표이라며 자신감을 감추지 않았고 경쟁자들은 서로의 얼굴을 살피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정동원 군의 등장 자체가 이미 변수가 아닌 승부의 판도를 바꾸는 결정적인 지점이었기 때문입니다. 실력파 가수들이 다수 합류하며 초호화 라인업이 완성되었지만 관객들의 기대는 오직 정동원 군에게 집중되었습니다. $backslash sign text 180도 달라진 무대, 폭발적인 감정의 서사. 드디어 무대 중앙 조명이 켜지고 낮고 긴 웅장한 음악이 울렸습니다. 화면이 천천히 주밍하자 정동원 군의 뒷모습이 비쳤습니다. 무대가 밝아지자 관객석에서는 저절로 탄성이 터졌습니다. 그는 이전과는 $backslash sign text 180도 다른 모습으로 등장했습니다. 성숙해진 표정, 단단해진 눈빛, 그리고 어둠을 가르는 듯한 카리스마가 느껴졌습니다. 흔들림 없는 깊이, 오프닝 첫음이 울리자마자 현장은 순식간에 폭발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흔들리지 않았고 오히려 더욱 짙고 깊어졌습니다. 곡의 감정선이 치솟는 순간마다 관객석에서 전율이 밀려왔고 경쟁자로 나온 가수들조차 감탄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레전드 경신, 하이라이트 구간에 들어서자 조명 효과와 무대 장치가 동시에 터지며 분위기는 절정에 달했습니다.
정동원 군은 무대를 집어삼킬 듯한 에너지로 노래를 밀어붙였고 마지막 고음이 울린 순간 스튜디오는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이건 전설이다. 오늘 무대는 역대급, 말이 안 나옴. 이 반응이 모든 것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승리와 여유. 무대를 내려온 정동원 군은 숨을 고르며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그 미소는 단순한 만족이 아니었습니다. 오랜 시간 쌓아온 노력과 압박, 그리고 자신을 향한 시선들을 모두 이겨낸 자의 여유였습니다. 왕관의 의미, 역사를 새로 쓴 순간 다른 출연자들의 무대 역시 뛰어났지만 정동원 군의 무대는 차원이 달랐다는 평가가 지배적이었습니다. 제작진조차 별표 별표 오늘 이 정도의 파급력을 예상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별표 별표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 신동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장르 자체를 흔들고 세대를 넘나드는 파급력을 가진 무대의 주인공으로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눈에 스친 감정, 드디어 결과 발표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조용해진 현장. 별표 별표 이번 특집의 최종 우승자는 정동원. 별표 별표이라는 이름이 호명된 순간 현장은 다시 한번 폭발했습니다. 그의 눈에 잠시 스친 감격, 안도, 그리고 결의. 그 모든 것이 화면을 넘어 시청자의 가슴까지 전해졌습니다. 끝나지 않은 이야기, 그의 이번 무대는 단순한 승리가 아니라 앞으로 펼쳐질 거대한 여정의 서막 같았습니다. 결과 발표 직후 인터뷰룸에서 그는 별표 별표 오늘 무대는 정말 모든 걸 걸었습니다. 별표 별표라고 담담하게 말했지만 그 뒤에 숨겨진 긴 여정과 감정의 무게는 누구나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온라인을 휩쓴 파장, 세대를 뚫은 감동 촬영이 모두 끝난 뒤 스튜디오 밖으로 나서자 그를 기다리는 것은 또 다른 풍경이었습니다. 이미 수백 명의 팬들이 그의 이름을 외치며 자연스럽게 길을 열었고 일부는 감격에 눈물을 흘리기까지 했습니다. $backslash sign text SNS $ 실시간 검색어는 이미 정동원 군의 이름으로 도배되기 시작했습니다. 정동원 충격 무대, 불후의 명곡 레전드 경신, 세대를 뚫은 감동. 이러한 문구들이 트렌드를 장악했고 방송이 끝난 지 한 시간도 되지 않아 클립 영상은 수십만 회를 돌파했습니다. 음악 평론가들의 극찬, 음악 평론가들 역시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오늘 정동원 군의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한 명의 아티스트가 자신의 세계를 완성해가는 과정이었다. 완전히 성인 가수 이상의 내공이다. 이러한 평가들은 그의 성장을 증명하는 동시에 앞으로의 활동을 더욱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가장 화제가 된 눈빛, 특히 이번 무대에서 가장 화제가 된 것은 그의 감정 표현력이었습니다. 곡의 절정에서 그가 살짝 눈시울을 붉힌 장면은 방송 직후 바로 캡처되어 실시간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저 순간 진짜 울 뻔했다. 노래가 아니라 마음을 흔들어 버리네. 이러한 반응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았습니다. 정동원이라는 이름은 이미 또 한 번 세대를 아우르는 아이콘으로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왕관 뒤의 다짐, 더 큰 목표를 향하여. 방송이 끝난 밤, 제작진 회의실에서는 다음 회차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었지만 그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오늘 이 기록 깨는 게 가능할까? 정동원 때문에 기준 자체를 다시 세워야겠는데. 그가 보여준 퍼포먼스는 단순한 특집 우승이 아니라 프로그램의 역사를 새롭게 쓴 순간으로 기록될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각 정동원 군은 조용히 연습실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환호와 스포트라이트 뒤에서 그는 다시 마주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더 큰 무대, 더 높은 목표, 그리고 세대를 뒤흔드는 새로운 음악. 트로트 천재 정동원 군이 보여준 충격의 무대처럼 그의 앞으로의 행보 역시 가장 빠르고 가장 뜨거운 소식이 될 것입니다. 트로트 천재 정동원, 불후의 명곡 왕좌에 오르다. 세대를 뒤흔든 충격 무대와 그 파장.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류타임즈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그야말로 기대 이상, 상상 그 이상입니다. 트로트 천재 정동원이 드디어 불후의 명곡 특집 무대에 출격했습니다. 과연 이번 주 왕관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 세대를 뒤흔드는 전율의 무대가 예고되며 벌써부터 뜨거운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한류타임즈와 함께 그 놀라운 순간을 확인해 보시죠. 1. 무대 뒤의 긴장감, 정동원의 한마디가 바꾼 판도. 무대 뒤 대기실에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긴장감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조명이 꺼진 스튜디오 안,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서로의 호흡만 느껴지는 출연자들의 기싸움은 이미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제작진 사이로 바쁘게 오가는 스태프들의 발걸음, 그리고 이어지는 속삭임. 그 중심에는 누구보다 강렬한 시선으로 무대를 바라보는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바로 트로트 천재로 불리는 정동원이었습니다. 그를 향한 기대는 이미 폭발 직전이었습니다. 오늘은 모든 걸 뒤흔들 준비가 됐습니다. 짧고 굵은 그 한마디는 현장 분위기를 단숨에 뒤집어 놓았습니다. 아직 무대에 오르지도 않았는데 그의 존재만으로도 대기실의 공기가 흔들리는 듯했습니다. 경쟁자들은 서로의 얼굴을 살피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정동원의 등장 자체가 이미 변수가 아닌 승부의 판도를 바꾸는 결정적인 지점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폭발적인 무대, 성인 가수 이상의 내공을 보여주다. 불후의 명곡 특집 무대는 이번 주 유독 치열했습니다. 실력파 가수들이 다수 합류하며 초호화 라인업이 완성되었고 관객석은 방송 시작 전부터 전율에 가까운 에너지로 가득했습니다. 드디어 무대 중앙 조명이 켜지고 낮고 긴 웅장한 음악이 울렸습니다. 화면이 천천히 줌인하자 정동원의 뒷모습이 비쳤습니다. 무대가 밝아지자 관객석에서는 저절로 탄성이 터졌습니다. 그는 이전과는 180도 다른 모습으로 등장했습니다. 성숙해진 표정, 단단해진 눈빛, 그리고 어둠을 가르는 듯한 카리스마.
오프닝 첫음이 울리자마자 현장은 순식간에 폭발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흔들리지 않았고 오히려 더욱 짙고 깊어졌습니다. 곡의 감정선이 치솟는 순간마다 관객석에서 전율이 밀려왔고 경쟁자로 나온 가수들조차 감탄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하이라이트 구간에 들어서자 조명 효과와 무대 장치가 동시에 터지며 분위기는 절정에 달했습니다. 정동원은 무대를 집어삼킬 듯한 에너지로 노래를 밀어붙였고 심사단도 놀라움에 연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3. 왕관을 차지한 순간 레전드 경신을 이끌다. 마지막 고음이 울린 순간 스튜디오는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관객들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기립 박수를 보냈고 사회관계망 서비스 생중계창은 폭발하듯 급상승하는 댓글로 가득 찼습니다. 이건 전설이다. 오늘 무대는 역대급 말이 안 나옴. 이 반응이 모든 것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무대를 내려온 정동원은 숨을 고르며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그 미소는 단순한 만족이 아니었습니다. 오랜 시간 쌓아온 노력과 압박, 그리고 자신을 향한 시선들을 모두 이겨낸 자의 여유였습니다. 다른 출연자들의 무대 역시 뛰어났지만 정동원의 무대는 차원이 달랐다는 평가가 지배적이었습니다. 제작진조차 오늘 이 정도의 파급력을 예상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 신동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장르 자체를 흔들고 세대를 넘나드는 파급력을 가진 무대의 주인공으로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결과 발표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조용해진 현장. 별표 별표 이번 특집의 최종 우승자는 정동원 별표 별표이라는 이름이 호명된 순간 현장은 다시 한번 폭발했습니다. 왕관은 마침내 그의 것이 되었습니다. 4. 무대 밖의 파장, 온라인을 뒤덮은 극찬 세례. 정동원이 왕관을 손에 넣은 그 순간 무대 뒤에서는 또 다른 파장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결과 발표 직후 인터뷰룸 앞에는 취재진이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정동원은 잠시 숨을 고르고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오늘 무대는 정말 모든 걸 걸었습니다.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담담한 말투였지만 그 뒤에 숨겨진 긴 여정과 감정의 무게는 누구나 느낄 수 있었습니다. 촬영이 모두 끝난 뒤 스튜디오 밖으로 나서자 그를 기다리는 것은 또 다른 풍경이었습니다. 이미 수백 명의 팬들이 그의 이름을 외치며 자연스럽게 길을 열었고 일부는 감격의 눈물을 흘리기까지 했습니다. 사회관계망 서비스 실시간 검색어는 이미 정동원의 이름으로 도배되기 시작했습니다. 정동원 충격 무대, 불후의 명곡 레전드 경신, 세대를 뚫은 감동, 이러한 문구들이 트렌드를 장악했고 방송이 끝난 지 1시간도 되지 않아 클립 영상은 수십만 회를 돌파했습니다. 음악 평론가들 역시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오늘 정동원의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한 명의 아티스트가 자신의 세계를 완성해가는 과정이었다.
트로트를 재해석하는 방식, 감정의 폭발력, 완전히 성인 가수 이상의 내공이다. 이러한 평가들은 그의 성장을 증명하는 동시에 앞으로의 활동을 더욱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이번 무대에서 가장 화제가 된 것은 그의 감정 표현력이었습니다. 곡의 절정에서 그가 살짝 눈시울을 붉힌 장면은 방송 직후 바로 캡처되어 실시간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저 순간 진짜 울 뻔했다. 노래가 아니라 마음을 흔들어 버리네. 이러한 반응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았습니다. 5. 역사를 새로 쓴 밤, 더 큰 무대를 향한 약속. 방송이 끝난 밤, 제작진 회의실에서는 다음 회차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오늘 이 기록 깨는 게 가능할까? 정동원 때문에 기준 자체를 다시 세워야겠는데 이 말은 절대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보여준 퍼포먼스는 단순한 특집 우승이 아니라 프로그램의 역사를 새롭게 쓴 순간으로 기록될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각 정동원은 조용히 연습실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환호와 스포트라이트 뒤에서 그는 다시 마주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더 큰 무대, 더 높은 목표, 그리고 세대를 뒤흔드는 새로운 음악. 그의 이번 무대는 단순한 승리가 아니라 앞으로 펼쳐질 거대한 여정의 서막 같았습니다. 정동원이라는 이름은 이미 또 한 번 세대를 아우르는 아이콘으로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트로트 천재 정동원이 보여준 충격의 무대처럼 앞으로도 한류타임즈는 여러분께 가장 빠르고 가장 뜨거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